자, 천천히 떨어지면 돼. 빨리 마무리해, 쟤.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 마무리해, 마무리. 친구야. 아이씨. 마무리를 해줘야지. 아이, 진짜. 아, 그치, 그치. 진작에 했어야지. 잘했다. 아, 그치. 빨리 끝내. 추락할라나? 제발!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라 생각하면 되거든. 전 이거 세이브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보시면 그냥 초반에 이렇게 다 녹아버려요. 그래서 너무 무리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급해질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천천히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해야 돼요. 어리칠 ER은 레이더 연동 미사일. 예. Lock on 해야 돼요. 근데 어리칠 ER, 그러니까 맹구 레이더가 도망가는 애들한테도 lock on이 제법 잘 됩니다. 생각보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예. 보이죠? 아군이 쏜 미사일 아니야? 적군이 쏜 미사일 맞나? 미사일 날라온다, 적군. 아군한테 날아가나 모르겠다. 됐나? 살았나? 오케이. 이건 아군이 해주겠다. 뒤에도 뭐 한 대가 있네요. 뒤쪽에 맹구. 뒤에 맹구.
오케이. 와, 이거는 열추적 미사일. 와, 씨, 이거 또 어디서 날라온 거고? <laughs> 야, 나만 노리냐? <laughs> 야, 남은 적이 지금 한 대인데 나만 노려. 오케이. 가감 나오겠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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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살았다. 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이것들아. 기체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에이스 파일럿 늑구 기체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버티겠습니다. 버티겠습니다. 산 거야? 하늘의 뜻인가? 자, 여기 각졌죠? 보통 여기 각지면 여기 뭐 볼록하면 연료 탱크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연료 탱크 아니고요. 전자장비 들어가는 자리랍니다. 전자장비. 연료 탱크 아닙니다. 전자장비. 예, 등이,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지기 위한 뭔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러분. 머리 좋은 애야, 얘. 알고 보면 얘 머리 좋은 애다. 쟤가 나노리나? 쟤. 저거라. 아, 저놈이네. 저놈이 나노리네. 그렇죠. 좀 잡아줘, 저거. 여기 잡았지, 오케이. 쟤 나 잡으려고 막 그냥 계속 빨려 들어왔어. 또 왔어. 또 뭘 쐈니? 죽으면서 뭘 쐈나, 저거. 와, 아니, 나한테 미사일이 왜 이리 많이 날아와? 아까도 뭐 나한테만 날아오더라고, 미사일이. 또야, 또야, 또. 그만 좀 쏴. 뭐가 이리 많이 쏘노? 아, 뒤쪽에? 응. 그래도 우리 베티가 열심히 일하죠. 늑구형 죽으면 안 돼요 하면서 늑구형 몇 시 방향 적 미사일 이러면서 계속 알려주죠. 예. <laughs> 와완이 혼자 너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조심하세요. 지금 아군들 메이 주력 부대 여기 있어요, 뒤에. 예. 지금 혼자 지금 <laughs> 파이팅입니다. 안 보이나? 미사일 쏘고 싶. 오케이, 보인다.
이렇게. 요럴 때는 또 TWS 레이더가 좋죠. 싹 보고 까잖아. 안 죽어도 되지만 뭐 좀 공이 공짜잖아. 죽어주면 좋고 아님 말고. 안 됐나? 할 수 없고요. 자, 아군들 다 녹았네. 시작하자 말자. <laughs> 아군 다 녹았네. 좀 천천히 하지. 내가 시작하자 말자 천천히 해라고 그렇게 설교처럼 그래 말을 했는데 참 말을 안 들어요. 천천히 좀 합시다라고 그래 말을 했는데. 잘 가라 친구야. 이거는 맞겠지. 설마 이것도 안 맞나? 직선으로 날면 안 맞을 수 있겠다. 아, 직선으로 나니까 미사일이 못 따라가네. 이제 세 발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 조금 더 가까이 쏩시다. 아, 아군이 맞추겠는데 이거는. 피했다. 이러면 이거 맞겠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가지마! 야, 조작 안 되나? 됐지. 오씨. 와, 방금 그 뭐냐, 실수한 줄 알았어. 잡았네. 오케이. 와, 이거 조작이 쉽지 않다. 까불지 않네. 직선으로 나가. 오케이. 자, 하나 남았지. 조작이 잘 안 되거든. 한둘 세 대, 우리 두 대. 형, 나 귀환해야 돼. 네. 자, 다시 또 영웅이 될 기회가 왔습니다. 영웅이 될 기회가 왔어. 지금 조작이 뭐 안 돼. 뭐가 좀 많이 나갔어. 제가 안 잡아줬으면 네, 이제 망할 뻔했어. 아, 연료가 부족하면 그것도 이야기해주네. 야, 연료 떨어지면 연료 체크하라고 그 이야기까지 해주네. 와.
요 정면에도 하나 있었거든요. 35km. 요 위에도 뭐 하나 있네. 위에도. 오케이. 일로와. 오네 진짜. 자, 견제용이죠. 가자. 저기 한 대 있고, 저기 두 대 있고. 아군 어디 있나? 오케이. 이제 캐스하는 애 제가 좀 잘하는 애거든요. 쟤부터 죽이고 싶다. 가능. 죽었다. 자폭해버렸다. 자폭해버림. 아, 진짜 미사일 안 피해지네. 진짜 안 피해지네. <laughs> 쟤 어떻게 안 되나? 좀 어떻게 안 돼? 오케이. 하나, 쟤까지. 쟤까지 해결하면은 딱 됐다. 기만체 끄자. 아, 잡았다. 됐다. 오케이. 좋았어. 아, 한 대 더 남았나? 아, 제가 마지막이죠. 오케이. 자, 천천히 떨어지면 돼. 빨리 마무리해, 쟤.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 마무리해, 마무리. 친구야. 아씨. 마무리를 해줘야지. 아이, 진짜. 아, 그치, 그치. 진작에 했어야지. 잘했다. 아, 그치. 빨리 끝내. 추락할라나?
제발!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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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라 생각하면 되거든. 전 이거 세이브라 생각해요. 이거 세이브라 생각해요. 저는 세이브! <laughs> 나는 세이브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리비 볼게요. 보면 알지. 수리비. 이거 맞죠? 5,000원밖에 안 나왔잖아. 전체 자동 수리. 이건 세이브지. 원래 수리비 얼마야? 원래 수리비는 12,000원이니까. 그치? 맞죠? <laughs> F16, F14 빠지고.
Missile, 12 o'clock, low, chaff flare.
나한테 락 걸었니?
Missile, 12 o'clock, low, chaff flare, over G. Missile, 3 o'clock, low, chaff flare, over G, over G. Missile, 3 o'clock, low,
자, 미사일은 9시 방향으로 갖다 놔야 돼요. 그래야지 오히려 기만이 됩니다. 예.
High, chaff flare.
완전히 또 도망가면 또 뒤로 잡히거든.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옆으로 오게 만들어야지 잘 피해지더라고요, 미사일은. 근데 속도가 좀 빠를 때는. 그리고 기만체 딱 던져주면 기만체한테 락이 물려가지고 그쪽으로 가버려. 완전 뒤로 도망가면 락을 풀렸다 다시 물어버려요. 그러니까 요새 고비알 기체들 보면 그렇더라 아닙니까? 딱 그래야 돼. 여기 뭐 있는데? 뭐야? 아, 락, 아, 이거 얘가 락을 잘 못 잡아. 보면. F16? 수 25.
Over G.
아, 락을 너무 못 잡는다. 아, 짜증난다.
Air brake on.
그냥 이걸 쏘자.
Over G. Lock. Lock. Over G. Over G. Air brake on. Air brake on. Lock. Over G. Altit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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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G. Altitude. Altitude. Lock. Lock. Over G. Over G. Air brake on. Air brake on.
자, 우리 진영 안으로 들어왔죠. 예, 다 죽여야지, 이거는.
Lock. Altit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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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OA. AOA. Lock. Lock. Over G. AOA. AOA.
오케이. 아, 나 스페밖에 안 남았다. 파워 다 썼다. 오케이. 보내버려! 나이스. 자, 하나, 둘, 셋, 넷. 남은 적 넷. 자, 이것만 해결해 봅시다. 어떻게든. 예? 이번만 해결해 봅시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봅시다. 제발. 아이씨, 안 되네. 자동 투사 없애놔봅시다. 아군들 사격 안 분리하려고. 오케이. 하나 불 냈는데 내가. 불냈지. 그놈인가? F-16 한 대는 불 내놨고. 네, 이거 다. 저는 상한 음식은 손 안 댑니다. 아시잖아요. 스타일 아시잖아. 둘. 오케이. 됐나? 야, 이번에 기총으로 둘 잡았다. 자, 땅은 못 가겠네요. 안타깝지만. 야, 이 탑재방 재미는 있는데 어렵다. 어려워. 오.